댄서의 순정, 혈의누, 그리고 할리우드 블록버스터 킹덤 오브 헤븐. 자, 이렇게 삼 파전으로 예상이 됐던 지난 주말 국내 박스 오피스는 결국 혈의 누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혈의 누는 주말 서울 관객 십오만여 명이나 모으며 극장가를 붉게 물들였습니다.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
내 몸이 찢기는 걸 보고서도 편히 지내셨소.
지난 주말 극장가는 붉은색으로 넘쳐났습니다.
이미 죽은 자를 다시 나무에 꽂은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여든여섯 개 스크린 그리고 전국 삼백이십삼 개 스크린을 확보한 혈의 누는 서울 관객 십오만여 명, 전국 관객 구십만여 명을 끌어모으며 호조의 스타트를 보였습니다.
누군가 원한 있는 자의 처형 같습니다.
네가 꽂은 게 아니라고?
도대체 무엇을 감추고 있는 겁니까? 놈이 이리 미친 짓을 벌이는 건 분명 그만한 과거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당시 객주였던 강승일이 신분을 알 수 없는 다섯 사람에게 고발됐어.
혈의 누는 지난 사 일 전국 이백구십구 개관에서 개봉했습니다.
닷새 동안 다섯 가지 방법으로 그 일가를 죽였어.
하지만 휴일인 어린이날 박스오피스 일 위에 오르며 흥행 조짐을 보이자 토요일인 지난 칠 일부터 삼백이십삼 개관으로 상영관을 확대해 이와 같은 성적을 거두게 됐습니다.
객주의 집는 얼굴에 종이를 발라 죽였고 늙은 애미는 머리가 깨져 죽었어.
너희를 죽일 것이다.
애초 사극과 스릴러의 결합이라는 점에서 호기심을 끈 혈의 누는 십팔 세 관람가라는 우려를 딛고 개봉한 지 일주일도 안 돼 전국 백만 관객을 눈앞에 두게 됐습니다.
제 손으로 진실을
예매율에서 이 위를 달리며 선전한 킹덤 오브 헤븐은 지난 주말 국내 박스오피스에서 서울 십일만여 명, 전국 육십오만여 명을 끌어모으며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No wrong. That is your oath. And that's so you remember it.
같은 시기 미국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차지했으나 혈의 누와 댄서의 순정에 젊은 팬들을 빼앗긴 킹덤 오브 헤븐은 국내에서는 이 위에 머무르는 것으로
All are welcome in Jerusalem. You will protect the pilgrim road. Whatever you ask, I will serve.
Was watching you.
만족해야만 했습니다.
I was born a servant.
You are a princess.
A woman in my place has two faces. One for the world.
상업성보다는 작품성이 강한 어려운 영화라는 입소문이 퍼지면서 젊은 관객층을 끌어들이는데 다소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보입니다.
애는 집어넣고.
지난주 국내 박스오피스에서 일 위를 차지했던 댄서의 순정은 혈의 누와 킹덤 오브 헤븐의 기세에 눌려 삼 위로 밀려났습니다.
아저씨.
에이, 아저씨라고 부르지 말라니까.
하지만 서울 관객 구만여 명, 전국 누계 백이십오만여 명을 끌어모으며 여전히 국민 여동생 문근영의 힘을 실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보? 우리 춤 연습해야죠. 여보, 빨리 나와요.
이제부터 저 애 취급하지 마세요.
The last Triple X could do all kinds of cool stunts. What can you do?
Only one way to find out.
사 위는 아이스큐브가 열연한 트리플 엑스 투 넥스트 레벨이, 오 위는 대니 보일 감독의 신작 밀리언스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관객 동원 수면에서는 서울 기준 이만여 명씩으로 일, 이, 삼 위를 차지한 빅쓰리에 비해서는 다소 초라한 수치를 보여줬습니다.
가장 위험하고 불가능해 보여서 아무도 해내지 못한 일을 해냈을 때 살아있는 거다. 너무나 시카.
새로운 기대작 남극일기와 스타워즈 에피소드 쓰리 시즈의 복수가 개봉하는 오월 말까지는 당분간 이러한 빅쓰리 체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Are you threatening me, Master Jedi?
와이티엔 스타 박승호입니다.